오늘은 이제 자료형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볼 겁니다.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이제 코딩을 하려면 자료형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는 게 좋은데, 네, 여기서 자료형에는 크게 이제 세 가지, 아니 좀 네 가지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논리 계열이 있고요. 그 다음 문자 계열이 있고, 그리고 정수 계열이 있고요. 그 다음 실수 계열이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배운 거는 int랑 그리고 boolean 있었죠. 자, boolean에 넣을 수 있는 값은 오직 true나 false였었습니다. 그래서 boolean b 하면은 이제 true, false 이 두 가지 중 하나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기본 자료형이 되겠습니다. 기본 자료형 총 네 가지. 자, 그 다음 문자 계열은 이제 char가 있는데요. char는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 글자만 넣을 수가 있습니다. 글자. 근데 여기서 이 char는 문자 계열로도 분류가 되지만 정수 계열로도 분류가 됩니다. 그러니까 사실 얘는요, 숫자가 저장이 됩니다. 왜냐면 문자는 사실 숫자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아스키 코드라는 게 있거든요. 문자를 이제 숫자로 분류했을 때 몇이 나오냐, 그런 코드를 정리해 놓은 표가 있는데, 여기서 소문자 A는요, 이제 구십칠을 뜻합니다. 구십칠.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출력을 할 때 여러분이 이 C를 정수형으로 출력을 해보면은 구십칠이라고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문자 계열은 이제 char가 있는데, 우리가 아는 이런 뭐 안녕하세요를 다룰 수 있는 문장은 있죠. 문장은 조금 다릅니다. 얘는 string인데 문자 계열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게, 이제 문장은 사실 문자 계열은 아니고요. 따지면은 객체 쪽입니다. 네, 그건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 정수에는 총 네 가지가 있었죠. 자, 바이트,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. 그 다음 short, 뭐 S, 그 다음 int, i를 많이 썼었죠. 그 다음 long, 그 다음 long을 쓸 때는 이제 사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사엘이라고 이렇게 씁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자동 형변환에 의해서 사라고 써도 된다. 자동 형변환이라는 건 뭐냐면, 자, 이제 뭐 int에서 long으로 아니면 short에서 int로 이런 식으로 서로 이 타입이 사실 엄연히 따지면 같은 계열이라도 다른 거잖아요. 근데 같은 계열끼리는 뭐 약간 자동으로 변환을 해준다. 그러니까 short를 썼지만 뭐 int로도 쓸 수 있게 그런 식으로 해준다. 그런 거를 이제 자동 형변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실수 계열에서는 float C 있습니다. float F는 이제 오 점 오 F 이런 식으로 쓰고요. F가 붙어야 됩니다. 그 다음 더블이 있습니다. double D는 뭐 오 점 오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. 그래서 우리 좀 많이 이제 배웠죠? 기본 자료형. 이제 자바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자료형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제 총 논리, 문자, 정수, 실수로 나뉠 수가 있다. 그리고 그 중에서 논리는 boolean이 있고 문자에는 C, 이제 char가 있는데 char는 숫자로도 분류가 가능하다. 그리고 정수 계열에서는 byte, short, int, long이 있는데 이게 각각 저장할 수 있는 숫자의 범위가 다릅니다. 바이트가 가장 적고 long이 가장 길어요. 다음 실수 계열에서는 이제 float이랑 double이 있는데 얘도 범위의 차이가 있다.